형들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 평소에 우리 지갑 털어가는 데만 혈안이 돼 있던 정부가 갑자기 세금을 안 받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것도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 팔아서 낸 수익에 무려 22%나 때리던 그 양도세를 최대 100%까지 면제해주겠대요. 형들 지금 테슬라나 엔비디아로 수익 좀 낸 형들 많으시죠? 그거 팔 때마다 생돈이 증발하는 것 같아서 수익 실현도 못하고 고민 많으셨을 텐데 정부가 이제 그거 다 형들 가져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단순히 우리 형들 돈 벌라고 해주는 국가의 따뜻한 배려일까요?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거 우리 형들 이미 인생 살면서 뼈저리게 느끼셨죠? 정부가 세수를 포기한다는 건 지금 국가 경제 어딘가에 아주 시급한 불이 꺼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거대한 설계자들은 이미 정답을 알고 움직이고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부가 왜 이 시점에 이런 파격적인 카드를 꺼냈는지, 이 세제 개편이라는 판 위에서 형들이 마주하게 될 진짜 선택지들을 싹 다 짚어드릴게요. 형들 지금 환율 앱 한번 켜보세요. 2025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분위기가 전혀 로맨틱하지 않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500원이라는 심리적 마지노선을 향해서 아주 미친 듯이 질주하고 있거든요. 정부가 금고에 쌓아둔 달러 다 풀어서 막으려고 해도 역부족인 상황인 겁니다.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데이터 하나 보여드릴까요? 지금 우리 서학개미 형들이 들고 있는 해외 주식이 무려 1,600억 달러가 넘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 전체 외환보유고의 무려 3분의 1 수준이에요. 정부 입장에서 보면 형들 계좌에 들어있는 그 달러가 지금 나라를 구할 마지막 실탄인 셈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세금 깎아줄게. 대신 그 달러 팔고 원화로 바꿔서 들어와줘 라는 승부수를 던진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정부가 주는 이 22%의 사탕은 정말 달콤하기만 한 선물일까요? 아니면 환율방어라는 거대한 설계 속에서 우리가 잠시 빌려줘야 할 대가일까요? 왜냐? 여기엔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아주 기막힌 조건들이 붙어 있거든요. 이게 단순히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전 세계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이 시점에 이런 정책을 쓴 나라들의 결과는 극명하게 갈렸거든요. 자, 이제부터 이 퍼즐의 진짜 단서들을 하나씩 맞춰보죠. 자, 형들, 이제 본격적으로 정부가 던진 이 사탕의 성분표를 아주 정확하게 분석해볼 시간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이 국내 투자 복귀 계좌 RIA의 핵심 규정을 아주 차갑게 뜯어보죠. 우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해외 주식 양도세를 최대 100% 면제해준다는 겁니다. 형들, 이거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까요? 만약 형들이 미국 주식으로 1억 원의 수익을 냈다면 원래는 2,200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근데 이 RIA 계좌를 통해서 들어오면 그 2,200만 원이 그냥 형들 통장에서 그대로 남는 거예요. 이건 웬만한 우량주 1년 수익률보다 훨씬 큰 정말 파격적인 혜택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죠. 이 혜택을 받기 위해 형들이 서명해야 할 약속이 아주 묵직합니다. 규정에 따르면 형들은 그 자금을 들고 반드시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1년 이상 투자를 유지해야 합니다. 중간에 아, 국장 못해먹겠네 하고 돈을 빼버리면 아꼈던 세금 혜택은 그 즉시 증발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첫 번째 시나리오를 아주 차분하게 그려보죠. 이른바 선순환의 시나리오입니다. 서학개미 형들의 달러가 원화로 바뀌면서 1,500원 선을 위협하던 환율이 안정을 찾습니다. 동시에 그 어마어마한 유동성이 국장에 수혈되면서 저평가됐던 우리 기업들의 주가가 반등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형들은 22%의 세금도 아끼고 국장 반등 수익까지 챙기는 그야말로 인생 시나리오를 쓰게 됩니다. 정부가 가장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 장밋빛 미래가 바로 이거죠. 하지만 형들, 탐정은 언제나 반대편의 증거도 수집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두 번째 시나리오, 즉 변동성의 시나리오도 아주 냉정하게 살펴봐야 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데이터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형들이 국장으로 들고 올까 고민하는 이 순간에도 외국인들은 최근 한 달간 우리 주식을 수조 원씩 팔아치우고 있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 자본시장에서 가장 정보력이 빠르다는 외국인들이 짐을 싸서 나가는 문턱에서 우리 개미 형들은 세금 혜택이라는 줄을 잡고 반대로 들어가는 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형들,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국장에 묶인 1년 동안 주가가 20% 이상 흔들려 버린다면 그건 세금 22%를 아낀 게 아니라 내 생돈인 원금이 녹아내리는 걸 지켜봐야 하는 가혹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제가 위험하다고 겁주는 게 아니라 시장에 보여주는 차가운 경우의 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정부가 숨겨놓은 또 하나의 팩트체크가 필요합니다. 바로 환헤지 혜택이라는 아주 독특한 장치예요. 정부는 주식을 팔지 않더라도 환헤지 상품에 가입하면 양도세를 500만 원까지 공제해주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건 형들 보고 미국 주식은 그대로 들고 있어도 좋으니 제발 달러 가치 올라가는 것만 좀 막아줘! 라고 애원하는 겁니다. 결국 정부는 지금 두 트랙으로 형들을 유혹하고 있는 거예요. 수익을 실현해서 국장으로 들어올래? 아니면 미국 주식 들고 있으면서 환헤지로 달러 강세만 좀 억제해줄래? 형들, 이제 이 거대한 설계도가 좀 입체적으로 보이시나요? 정부는 지금 형들에게 확정된 세금 혜택이라는 사탕을 보여주면서 그 대가로 1년이라는 시간의 변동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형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줄 구원투수가 될지 아니면 환율 방어라는 거대한 댐을 막기 위한 마지막 모래주머니가 될지는 그 누구도 확정할 수 없습니다. 오직 미래만이 알고 있겠죠. 중요한 건 남들이 세금 안 낸대 대박이야! 라고 소리칠 때 우리 형들은 이 설계도 뒤에 숨겨진 1년의 무게와 외국인의 움직임을 동시에 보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모든 단서들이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기 시작합니다. 과연 우리는 이 판 위에서 어떤 계기판을 보고 나의 소중한 생돈을 지켜내야 할까요?
일단 지식터틀랩이 드리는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clears throat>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형들, 이제 흩어진 정보들을 하나로 모아서 이 거대한 설계에 마침표를 찍어볼 시간이에요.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이 계좌를 만들어라 말라는 식의 뻔한 얘기가 아닙니다. 투자는 결국 형들의 몫이고 미래는 저도 모르고 그 누구도 확정할 수 없으니까요. 다만 우리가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계기판은 제가 확실히 건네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정부가 발표한 데이터들을 다시 한번 딱 정리해보죠. 해외 주식 양도 22% 면제, 5천만 원 한도, 그리고 1년 이상 국내 주식 의무 투자. 이게 현재 우리 앞에 놓인 움직일 수 없는 팩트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어떤 경우의 수를 머릿속에 그려봐야 할까요? 첫 번째는 정부의 설계대로 모든 퍼즐이 딱딱 들어맞는 선순환 시나리오입니다. 서학개미 형들의 달러가 원화로 환전되면서 1,500원을 위협하던 환율이 안정을 찾고 그 유입된 자금이 말라가던 국장의 유동성을 살려내 주가가 반등하는 시나리오죠. 만약 그렇게 된다면 형들은 세금 22%도 아끼고 국장의 수익까지 챙기는 기회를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 반대편에 있는 리스크 시나리오도 아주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세금 22%는 아꼈지만 1년이라는 강제 투자 기간 동안 국장의 변동성을 온몸으로 견뎌야 하는 경우의 수죠. 최근 한 달간 외국인이 수조 원의 주식을 순매도하고 있다는 팩트가 이 시나리오에 힘을 실어주고 있거든요. 세금 아끼려다 내 생돈, 즉 원금 자체가 흔들릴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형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결국 투자의 정답은 뉴스 헤드라인이 아니라 이런 팩트들을 모아 형들만의 눈으로 내리는 결론 속에 있는 법입니다. 자, 이제 형들이 영상 끄고 내일부터 매일 아침 확인해야 할 경제 계기판 5선 딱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원달러 환율입니다. 1,500원이라는 심리적 저항선이 지켜지는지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 외국인 순매수 동향입니다. 똑똑한 자본이 들어오는지 여전히 짐을 싸고 있는지 봐야 해요. 세 번째, RIA 계좌의 실제 가입 규모입니다. 유동성이 정말로 국장에 수혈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수치거든요. 네 번째, 국고채 금리입니다. 정부가 돈을 빌려오는 비용이 올라간다면 그만큼 시장의 긴장도가 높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미국 빅테크들의 실적입니다. 결국 국장 복귀의 기회비용은 미국 주식의 성장이니까요. 정부는 2026년 1분기까지 이 혜택의 문을 열어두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건 정부가 그만큼 이 기간을 위기로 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 형들에게는 고민할 시간이 아직 남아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내 소중한 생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형들이 보기에 이번 RIA 계좌 도입은 서학개미를 위한 축제일까요? 아니면 환율 방어를 위한 마지막 카드일까요? 지식터틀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